맥주를 엄청 먹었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팅팅 부었습니다. <laughs> 근데 운동하고 나면은 또 이 붓기도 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회사에서는 클린식을 먹잖아요. 그래서 진짜 군것질도 잘 안 하거든요. 웬만해서는 안 하는데 오늘은 다들 외근하고 출장이어가지고 사무실에 진짜 하루 종일 저 혼자 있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때 딱 계획을 세웠죠. 아, 좋았어. 오늘은 진짜 좀 방탕하게 먹어보자. 이래서 군것질도 해보자. 짜잔! 생 초콜릿 라떼를 시켰어요. 아니, 여기 옵션에 진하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하게 선택했더니 진짜 색이 완전 진해요. 아, 맛있겠다. 아, 오늘 하체 운동했더니 너무 힘들어요. 저는 상체 운동보다 하체 운동할 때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 이것만 보고 달렸다. 음! 진짜 맛있어. 대박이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음! 너무 맛있어. 아니, 이걸 왜 단종시키는 거예요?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와우. 음! 미쳤어. 너무 맛있다. 음.
짜자잔. 연어 키토로를 어, 어, 연어? 어? 연어? 연어가 여기 있어요. <laughs> 음, 김밥이랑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아세요? 저는 원래 흰 우유랑 키토 말고 일반 김밥이랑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늘 점심은 햄버거입니다. 햄버거 두 개랑 감자튀김이랑 어니언링까지 시켰어요. 와, 비주얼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좋은데요? 슈림프부터 먹어볼까요? 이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퍼스버거라는 곳에서 시켰는데 엄청 평이 좋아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장난 아니죠? 음, 짱 맛있어. 음. 음, 깨가 겁나 후두둑 떨어지네. 음. 와, 엄청 바삭바삭하다. 엄청 바삭바삭하게 튀긴 것 같아요. 이런 두꺼운 감튀는 이렇게 바삭하게 안 튀기면 맛이 없단 말이에요. 흐물흐물거리고. 맛있다.
요거는 아메리칸 치즈버거. 음. 음. 육즙이 후두둑 떨어지는 게 깨예요. 깨가 겁나 많아. 지금 깨가 밑에 한 거짓말 안 하고 한 백 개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점심 먹고 오늘의 후식스! 짜자잔! 상하목장 아이스크림입니다. 요거는 밀크 우유 맛이고 요거는 딸기. 와, 너무 딱딱한데? 음, 되게 진하다. 우유 맛이 진해가지고 약과에 올려 먹으면 맛있겠다. 음, 근데 어차피 숟가락이 너무 작아요. 이걸로 먹어야지. 어? 딸기가 더 부드러운데요? 음, 딸기 맛있다. 요거트 맛? 크기가 너무 앙증맞아요. 음, 젤리 받아가지고 안 먹고 넣어놓은 게 있는데 <laughs> 오늘 폭주한다. 짜잔! 마이구미, 요거는 복숭아 맛, 요거는 청포도 맛입니다. 저는 솔직히 젤리의 가장 베이직은 마이구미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이구미가 솔직히 옛날부터 제일 많이 먹었고 뭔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청포도 향이 너무 좋다. 원래 저는 그 마이구미 청포도 말고 그냥 포도 맛 있잖아요. 그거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음! 저는 원래는 복숭아 맛을 더 좋아하는데 이거는 청포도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과자를 간단하게 몇 개 먹으려고 가져왔거든요. 후레쉬베리 멜론. 후레쉬베리가 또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겼네? <laughs> 진짜 멜론색이에요. 음, 이건 멜론 맛이라기보다 메로나 맛입니다. 근데 되게 촉촉하다. 참붕어빵. 이것도 은근 맛있잖아요. 음, 귀여워. 와, 저 이거 많이 먹었었는데 앞에 모양이 있는 거 지금 알았어요. 그동안 맨날 먹느라 몰랐던 거지. 이거 꺼내자마자 막 먹느라고. <laughs> 모양이 있네? 진짜 귀엽다. 팥이 원래 이렇게 작았나? 근데 진짜 쫀득쫀득하긴 해요. 안에 약간 찹쌀 같은 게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랑드샤 쿠키. 음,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약간 가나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가나 초콜릿인 것 같은데 겉에 입힌 게 진짜 맛있어요. 입에서 완전, 그리고 지금 살짝 녹은 상태라서 더 그렇게 느껴지나 보다. 진짜 진하네, 초코 맛이. 막 손에 다 묻어나거든요. 이렇게 잡았다 떼면 막 묻어나요. 근데 진짜 맛있다. 겉에 초코가 진짜 진하고 안에 쿠키가 딱 깨물면은 파사삭 하고 부서지는 그런 쿠키거든요. 세 개 먹은 것 중에 이게 넘버원이에요. 요즘은 또 달달이들도 땡기더라고요. 저는 약간 스낵파였는데 요즘에 모르겠어요. 꽉과자가 갑자기 맛있어요. 커피. 음, 코코넛 맛 진짜 많이 난다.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엄청 달달하고 코코넛 맛이 많이 나요. 콩카페를 제가 진짜 가고 싶어가지고 저번에 잠실점을 가려고 그랬는데 테이크아웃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못 갔는데 약간 이거랑 비스무리한 맛 아닐까요? 고구마바, 이거는 그래놀라바, 그리고 이거는 우리쌀 튀일이란 게 있더라고요. 이거부터, 궁금한 거부터. 이렇게 생겼거든요. 음, 되게 약간 고전적인 맛인데 진짜 고소하고 이 위에 튀일이 이렇게 있잖아요. 쌀 튀일이. 그래가지고 음, 엄청 고소하다. 실제로 보면은 되게 무슨 보석같이 투명하기도 하고. <laughs> 그래놀라바가 원래 되게 고소하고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릭 요거트라 그런지 엄청 그 요거트의 약간 상큼한? 그런 맛이 엄청 강해요. 고소한 맛보다는. 이거는 고구마바. <laughs> 뭐야, 누가 뜯어먹은 것처럼 이렇게 <laughs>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냥 고구마 맛이에요. 약간 건강한 간식 찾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나이스 타이밍인데? 음! 생일 선물 받았거든요? 짜잔! 너무 상큼하잖아? 헐, 너무 예쁘다. 완전 흰색 운동화에 이렇게 초록 색깔 나이키. 완전 귀여워. 역시 코르테즈는 스테디로 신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헐, 너무 귀엽다. 얼른 신어봐야겠어요. 잘 맞는지. 사이즈도 딱 맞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다. 완전 잘 신고 다닐 것 같은데요? 완전 맘에 듦. 오늘 훔쳐왔던 간식들을 진짜 다 털어먹네요. 요거는 짜잔! 고구마 모나카거든요? 청우에서 나온 건데 그 청우가 그 쫀득 그 쿠키 그거 맛있잖아요. 근데 고구마 모나카도 과연 맛이 있을지. 음! 안에 고구마가 이만큼 차있어요. 완전 고소하다. 안에 고구마 앙금 존맛탱인데요? 어, 이거 제 스타일이에요. 저 모나카 원래 좋아하거든요. 근데 팥이 사실 스테디긴 한데 가끔씩 이런 거 괜찮은데? 음. 아니, 이 앙금이 되게 맛있다, 진짜. 음. 랩노시 담배 쿠키 피넛 버터 맛. 단백질 구 그램을 함유하고 있대요. 랩노시는 그 제가 단백질 우유 같은 거는 먹어봤는데 딸기 우유는 맛있더라고요. 그럼 이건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니, 맛이 없진 않은데 막 맛있지도 않아요. 그냥 평범.
공사 소리가 시끄럽죠? 저도 시끄러워요. <laughs> 회사 근처에서 공사를 좀 크게 하는데 엄청 시끄럽더라고요. 또 제가 바로 창가 쪽이잖아요. 그래서 이 엄청난 소음에 맨날 시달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요거는 뭐 사실 무난한 그냥 간식. 아니, 회사에서 <laughs> 간식이 이런 걸 먹는 게 집에서 못 먹거든요. 이거랑 고구마도 그렇고 집에는 크림 왕자님이 계시니까. 근데 마음 같아서는 진짜 저보다 더 많이 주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먹을 걸 조절해줘야 되는데 크림이도 절 닮아가지고 먹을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같이 먹을 수 있는 거는 안 주고 저만 먹는 건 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는 안, 안 먹거든요. 음. 크림이 줄 때 조금 하나씩 이렇게 몰래 먹을 때 있고 먹진 않아요. 그거 먹지도 못해요. 이거 뜯으면 난리 나요, 크림이. 맛있어?